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기억하길 원하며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저기 주보 맨 위에 있죠? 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아멘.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직 어리고 또 살 날이 한창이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거 이런 거 얘기하면 너무 현실과 동떨어져 느끼죠? 아닌가? 매일 막 죽음을 생각하면서 살아? <laughs> 그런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점은 우리가 육체적인 죽음은 반드시 어떤 사람이라도 경험을 하게 돼 있어. 꼭. 이미 친구들 주변에 이제 안타깝지만 그 육체적인 죽음을 맞이해서 친구들 중에 이 땅에서 함께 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죽은 사람들을 매일 매 순간 생각하면서 살고 있나요? 주변에 혹시 죽은 사람이 있는 사람? 다들 잠시 슬플 거야, 그 죽음에 대해서. 하지만 원래의 삶의 자리로 돌아와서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갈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 다른 사람의 죽음을 빗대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얘기를 했지만 우리 본인이 자신이 죽었다고 생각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뭐 문제를 기억 못하고 산다든지 아무렇지도 않게 문제가 죽었는데 그렇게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봐. 입장 바꿔서. 너무 허무하지 않아? 그 삶들이, 인생이? 어? 화내? 화나? 그 허무하고 화나고 뭔가 부질없는 것 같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게. 그래요. 우리가 무언가 갈망하며 살아가고 그리고 노력해서 이뤄낸다 해도 생명이 없으면은 이렇게 허무한 거야. 아무도 기억 못해. 다들 자기 살기 바빠요. 그럼 우리는 육체적 죽음 앞에서 이런 허무함, 무기력함을 느끼고 하루하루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야 되나? 아니면 죽음을 외면한 채 죽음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지금 살아있는 삶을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야 하나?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여러분이 살든 죽음은 지금 희수 눈앞에 바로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죽으니까 희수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전도사님 앞에도 죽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허무한 생명, 인간의 유한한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아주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당신과 영원한 삶을 함께 사시기 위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베푸셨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또 잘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영원한 삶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 땅에서 그냥 자신이 좋아하는 것, 자신이 생각하는 것, 한마디로 자신이 좋아하는 대로 마음껏 살다가 죽었을 때 그런 영원한 삶이 보장이 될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 영원한 삶을 위해서는 지금 현실의 삶에서 준비가 필요할 거예요. 바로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용서와 구원을 받아들이고 사는 것. 그리고 그 삶을 이해하고 하나님 뜻을 향해서 사는 것. 그런 삶을 구체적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데 그런 걸 가르쳐줄 수는 없어, 전도사님. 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하시면서 가르쳐주실 거예요. 전도사님은 단지 어떻게 그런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그려나갈 수 있는지 그 정도 선에서만 얘기를 해줄게요. 우리 채훈이? 채훈이가 생각하는 인싸의 삶이 있어? 인싸들의 삶. 또 채훈이가 원하는 인싸의 모습. 너무 어렵나 질문이? 인싸 요즘 애들 말 그거 아니야? 뭐 이게 잘 나간다, 돋보인다. 아싸랑 틀린 거지, 반대지, 인싸가. 인싸의 삶 있어? 생각하는? 응? 부자? 응. 문제는? 아, 전사님도 아싸 출신인데 알 수 있을까? <laughs> 채훈이 없어? 딱히 없어? 좋은데? 이제 뭐, 우리 희수 누나가 얘기했지. 부자, 인싸의 삶 딱 하면. 그런 삶이 우리 친구들에게는 가치가 있어 보일 수도 있어. 전도사님도 너네들 나이 때, 그리고 뭐, 좀 오래됐긴 했지만, 뭐 20대 때, 그때 부자가 되고 싶었어. 뭐 명예도 얻고 싶었고, 인기도 많고 싶고. 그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우리 친구들이 말한 그 부자, 돈, 명예, 이런 거 이 땅에 있을 때, 호흡하고 있을 때 가치가 있는 거지 죽고 나면 소용있나?
없죠. 별 의미 없고 하찮아지는 거야, 생명이 없으면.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에 대한 인생의 목적과 목표를 둔다면 그것은 이 땅에서도 육체적인 죽음 뒤에서도 그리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도 의미가 있고 실질적으로 여러분에게 영원한 삶의 가운데로 이끄는 길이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 지금 뭐 시간이 빠르다, 세월자 빠르게 흘러간다, 내가 벌써 이 나이야? 이렇게 느끼는 우리 친구들 있나? 다들 느끼면 안 되지, 지금 이 젊은 나이에. <laughs> 채원아, 너 느낀다고 했니? 나는 내가 이 말씀을 준비했을 때는 없다고 예상을 했는데 <laughs> 많이 느낀다고 하니까 좀 당황스럽네. 그런 친구들은 아마 청소년의 시기가 아니라 지금 성인의 시기가 다가와서 그럴 거예요. <laughs> 하지만 청소년 시기는 시간이 흘러가는 게 성인들보다 좀 더디게 느껴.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아기 때 생각나? 아기 때 뭐 했던 거? 잘 안 나지, 잊고 살지. 또 초등학교 때 막 그런 거 생각나 많이? 막 그런 추억을 되새기고 살아? 아니죠. 우리 친구들이 그게 시간이 성인들보다 좀 더디게 흘러간다고 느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10년 전 이런 이야기들, 뭐 어릴 때, 초등학교 때, 뭐 적게는 10년 전, 15년 전, 희수 같은 경우는 거의 20년 전이지, 아기 때면 1살, 2살. 그런 20년 전 얘기야. 근데 생각보다 세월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났어. 희수도 아기 때보다 지금 성인이 돼가는 게 되게 신기하게 깜짝 놀랄 만큼 시간이 빨리 흘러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눈 깜짝할 순간의 삶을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남을 거예요. 이제 대학교 진학을 앞둔 뭐 우리 운재 같은 친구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내가 앞으로 들 예가 성경적이라고도 할 수 없어요. 그지만 제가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초중고의 생활, 이 학업이라든지 어떤 친구들 관계라든지 교우 관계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앞으로의 대학교가 결정되죠. 뭐 수능이라는 거 보고 수시라는 거 보잖아. 그죠? 그렇다고 지금 대학교가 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예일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으로 그 과거의 삶을 평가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처럼 대학처럼 우리가 초중고의 생활을 통해서 대학교로 가잖아요. 이걸 바탕으로. 이처럼 귀한 청소년 시기가 앞으로 살아갈 삶의 행동은 다음의 삶, 죽음의 이후 그 삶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청소년 시기가. 이제 청년이 되고 뭐 직장 생활하고 아버지가 되고 뭐 할아버지가 되고 그 앞으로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지금 청소년 이 시기가 준비해 나가는 게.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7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고 이 말씀을 통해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뭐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어떤 생활을 꾸려야 할지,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룰지 생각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하고 또 그런 청소년 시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쉬운 말로 쓰여진 요한일서 2장 17절입니다. 이 세상은 지나갈 것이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그토록 갖고 싶어하는 것들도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꿈을 발견하고 그 꿈을 위해서 살아가는 청소년 시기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